지난주를 채워주었던 말레이시아 오픈이 끝나고 말레이시아 마스터스가 7월 5일부터 곧바로 시작됩니다. 말레이시아 마스터스의 대회 규모는 메이저 오픈 대회보다는 다소 작은 규모이지만 그래도 세계 최강의 선수들이 포인트를 얻기 위해 모여드는 메이저급 대회입니다. 지난 대회 여자 복식 동메달에 그쳤던 대표팀은 과연 이번 대회에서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출전 선수와 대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단식에는 먼저 개인 자격으로 출전하는 이동근 선수가 있습니다. 총 2승을 거두어야 올라가는 예선. 첫 경기에서 이집트의 엘가말 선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동근 선수의 무사 복귀와 활약을 기대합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아쉬움을 남겼던 허광희 선수가 마스터스 대회에서도 꽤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상대는 네덜란드의 마크 칼리오 선수. 세계 랭킹 28위의 칼리오 선수는 코로나 시기에 열렸던 2021 전영 오픈에서 깜짝 동메달을 획득했고 도쿄 올림픽에도 출전하며 발전된 모습을 보였지만 2022 시즌 참가한 모든 대회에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대의 부진에 따른 승리 가능성 예측은 지난 말레이시아 오픈을 통해 의미가 크지 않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허광희 선수의 당일 컨디션에 따른 기복이 얼마나 적게 요동치느냐가 관건이겠지요. 이번 대회 8강 이전까지 탑10의 선수를 만날 일이 없는 허광희 선수의 대진. 분위기만 잘 타면 언제나 좋은 모습을 발휘할 수 있는 선수이기에 언제나 기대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자 단식은 대표팀 3인방이 그대로 출전합니다. 먼저 김가은 선수는 인도의 노장 사이나 네왈 선수를 만납니다. 올해 꾸준하게 대회를 참가하곤 있지만 전성기가 지난 사이나 네왈 선수는 기동력이 점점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김가은 선수와의 전적은 2대2. 하지만 전적의 양상을 살펴보면 김가은 선수가 신예 시절에 2연패를 당했었지만 최근 벌어진 태국 오픈에서의 승리를 포함해 2승을 거둬 분위기는 김가은 선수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미국의 아이리스 왕 선수를 만납니다. 상대 전적은 2대1 안세영의 우세이고 내용을 보면 두 선수 간 클래스 차이는 분명 존재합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의 패배는 부상으로 운이 없었을 뿐이죠. 지난 대회에 아쉬움을 잊고 다시 한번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심유진 선수는 세계 2위 타이징 선수를 만납니다. 쉽지 않은 상대이지만 지난 대회 극강의 포스를 내뿜으며 우승한 라차녹 인타논 선수를 가장 고전시킨 상대가 바로 심유진 선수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세계 경쟁력이 안정적으로 갖추어져가는 심유진 선수가 선전하는 장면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남자 복식에는 김기정, 김사랑조를 포함해 총 3팀이 출전합니다. 먼저 A대표팀의 강민혁, 서승재조는 독일의 람스푸스, 시에델조를 만납니다. 높은 타점의 공격력과 좋은 팀워크가 장점인 이 팀은 꾸준한 성장을 거듭하며 세계 13위까지 올라있는 까다로운 팀입니다. 상승세의 최솔규, 김원호조는 또 한 번 덴마크의 아스트럽, 라스무센조를 만납니다. 지난 2연전에서의 엄청난 신경전으로 많은 팬들의 이목을 모았던 이들의 대결. 세 번째 대결 또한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김기정, 김사랑조는 대만의 세계 34위 양포환, 리제 회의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난 휴식기 동안 얼마나 몸을 끌어올렸을지가 기대가 되는데요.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팀을 만난 만큼 집중력과 체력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자 복식은 킹콩조의 공백이 길어지는 가운데 또다시 정나은 김혜정조와 이소희 신승찬조 두 팀이 출전합니다. 지난 대회 대한민국 대표팀 유일한 입상을 기록한 정나은 김혜정조는 첫 대진에서 세계 85위의 무난한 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난 대회 말레이시아의 칭익청 터메이칭조에게 깜짝 패를 당하며 자존심을 구긴 이소희 신승찬조는 우크라이나의 세계 69위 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출전하는 두 팀 모두 8강 이전까지는 탑시드의 팀은 만나지 않기에 무난한 8강행을 기대해봅니다. 혼합복식에도 두 팀이 출전합니다. 먼저 상승된 기량으로 지난 대회 8강까지 진출한 정나은 김원호조는 예선을 먼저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본선에서 시작하는 고성현 엄혜원조는 불운하게도 세계 최강팀 중 하나인 중국의 왕이류 황동핑조를 1라운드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최근 국내 대회에서 2연속으로 혼합복식 1위를 차지하며 여전한 국내 복식 최강자임을 과시하는 고성현 선수이지만 상대는 설명이 필요 없는 워낙 강한 팀이기에 그저 부상 없이 경기를 잘 치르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말레이시아 마스터스 대회는 7월 5일부터 10일까지 치러집니다. 출전하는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대회의 일정과 정보는 본 채널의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편하게 대회 정보를 제공받아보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